작업을 해가지고 송이를 싣고 봉화 갖다 송이 내놔주고 송이를 그, 그것도 찍고 있는데.
억수로 비싼 라면. 억수로 비싼 라면.
고맙다 이거. 어,
예, 되게 많은데.
송이 여기 맛있네. 아이고 이 사람은 뭐
아, 원래 송이가 너무 없는데 억수로 비싼 송이를 먹게 생겼어. 음.
아까 이 송이 찍 그죠?
예, 좀 튀는 것도 있었는데. 예.
이건 찍지 마. 쫙 깔아줄게. 네, 지금
원래 송이가 너무 귀해갖고, 예. 송이를 넣겠습니다.
이거 이거 봐.
이 귀한 송이를. 아이. 예.
이거 이거 해봐. 진짜.
아, 맛있는 송이 라면입니다.
가만있어. 이렇게 찍어.
<laughs> 이십사 년도, 어, 이천이십사 년도 송이 엄청 귀한데, 이 송이 라면을 끓여 먹는데, 이 송이가 요즘 백 그램에 적어도 소비자 하려고 하면은, 예, 소비하려고 하면은 일 킬로그램에 뭐 사오십만 원 하고 하니까, 예, 백 그램이면 사오만 원 됩니다.
아, 이거 봐, 송이가. 이 짜랑 찍히는 게 뜨거워가지고.
잘 지킵니다. <laughs>
이거 아래 우리가 내가 저기 와룡에 가다가 와룡 조카가 요런, 요런 송이를 인제서 사다 줬는 걸 지도 내 인데서 돈 산 거야.
예, 예.
샀는데 아재 우리 먹어보시다 가지고 먹어놓은 게 최고지 뭐 이런 거 한 움큼을 이만큼 이만큼 돼 이만큼 진짜 맛있대.
예, 예.
그래 먹고 나 있겠네.
뭘, 라면으로요?
어 아니 생송이를 생송이를 막 참기름 장에다 찍어 통걸로 이만큼 한 걸 그냥 찍어 먹는데 먹고 나니까 눈이 거의 떨어지더라니까 진짜로.
그럼 생선회를 그냥 먹었어요? 예. <laughs>
배가 고픈데 그래.
아니야 달라.
음.
그래가지고 올라가는데도 가볍더라. 그러니까 희한하대. 처음 느꼈어 나는. 그 생송이 그런 거 자잘하게 먹고.
버섯 중에요.
어,
버섯 중에 대부분 버섯은 햇볕이 없고 음지에서 자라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죠? 대부분의 버섯.
응.
송이는 양지에서 자라요.
맞아, 맞아.
<laughs> 그래갖고 송이 드시면은 양기가 충만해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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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laughs>
그, 그 조카가 그러더라니까. 그 조카가 그럴 때, 야, 그 어디 그런 것도 있네, 아직도.
예. 예. 송이 드시면은 양기가 충만해져.
먹어봐요.
음, 음, 그래.
생건데 먹어봐요.
생것대, 생것대 먹어봐. 예.
한번 먹어봐, 진짜.
아, 역시 향이 좋습니다.
이 아침에, 그냥, 이 식전에 그냥,
예.
음, 이 식전에, 자, 금방 작업하려는데 이 정도 마시면 그냥,
아, 요즘은, 아니, 음, 영상 보시는 분들 너무 죄송한데요. <laughs> 원래 이 귀한 송이를 갖다가, 음,
와, 진짜 맛있.
습니다. 음, 아주,
여도 찍어, 여도 찍어. <laughs> 너무 맛있어, 진짜. 와. 아니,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진짜.
예, 이 귀한 송이를 갖다가 먹습니다. 안동에 와서 먹습니다.
그리고 이, 이 황토송이가 확실히 맛있어.
예,
이게 황토흙에 나는 송이잖아.
예,
그래서 이거, 내 손에 거는 이거 다 하고, 다른 데 거 한, 한 뿌리도 안 가고 이것만 가온 거야, 세 뿌리를 가지고.
예, 예.
<laughs> 원래, 원래 개시를 해가지고 이렇게 잘 먹는 거지.
어째, 예, 예, 조금 이따 이제 산에 가보겠습니다. 별로 없습니다, 아직. 예, 속리산 입구에 왔습니다. 예, 여기는 안동인데, 안동 청량산자락송이인데, 예, 원래는 아직 안동이 그렇게 많은 송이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어, 대표님이 아직은 별로 안 나오는데, 예, 그냥, 음, 송이를 보여주는 <laughs> 차원에서, 어, 입산을 하게 됩니다. 예. 예, 그 귀한 송이가 드디어 한 개 보였습니다. 제가, 어, 어제 영덕에서는 그건 원래 별로 안 나는 자리고, 어, 여기는 이제 송이가 이래 좀 작게 올라오고, 옆에는 예, 요렇게 예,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아직은 이제 원래는 여름산이 너무 오래돼 갖고 가을산이 지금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송이가 여, 제가 지난해, 예, 영상을 시월 초에 찍었는데, 그때 송이가 엄청 많이 났는 그 산인데 그때는 다 피는 걸 찍었습니다. <laughs> 올, 원래는 이제 오늘 시월 십이일인데 겨우 올라오는 고릉송이를 보게 됩니다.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기 드디어 또 송이가, 어, 보입니다. 예, 보입니다. 이리 이리. <laughs> 뭐냐면은 길을 잘못하면은 속에 숨어 있는 그 조그마한 것을 갖다가 다 밟기 때문에, 와, 그랬기에 이렇게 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연하네.
오, 그렇게 요도 이렇게 있고, 예, 요 속에, 예, 자, 이쁘게 두 개 들어있고, 요도 좋습니다. 이렇게 총 여기 이제 다섯 개 있고, 오, 저 <laughs> 대표님 여도 있고 여도 있고 앞에서 그럽니다. <laughs> 예, 여도 있고, 아, 여기 여도 볼록 안 보이시죠? 예, 여기입니다. 여기.
여도 올라.
예, 여기입니다. 여기, 예, 안 보이는데 송이 찾는 분은 딱 봐냅니다. 예, 이렇게 예, 나옵니다. 전혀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입니까? 송이 안 보이죠? <laughs> 예, 예, 송이는 아, 한 번씩 우리 구독자분 영상 보시는 분이 송이산 가보고 싶다, 송이 한번 따보고 싶다, 그게 되게 어렵습니다. 예, 송이 나는 지역에 가면 이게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처음으로 송이에 대한 모르는 사람이 이거 그냥 밟아버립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며칠 있다가 대가리 떨어진, 예, 송이가 땅으로 밀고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어, 송이산 주인은 엄청 <laughs> 아깝잖아요. 어, 안 밟았으면 상품 되는 건데, 그나마 요렇게 올라올 때는 보이는데 요보다 작을 때는 송이가 안 보입니다. 어, 근데 요 주위도 우리 대표님 말씀이 송이 다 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땅 밟으라고, 어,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송이산 체험은 할 수가 <laughs> 없습니다. <laughs> 한다 하더라도 엄청 비싼 비용을 들여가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양이 없다는 거야, 쉽게 해서.
예.
생산량이 없어서 가격이 등회도 오늘 내는 삼십만 원 밑에는 사볼 기회가 없을 거야, 아마. 하여튼 고, 고생하셔.
알았어, 끊어. 끊어.
음, 여보세요.
야, 끊어.
어, 그, 그게나 따가지고 냉장고에 갖다 여놓고.
네. 야,
그래, 나, 나는 지금 아마.
요, 요, 요 한 개 나잖아요, 한 개.
와, 이제 방금, 예, 다, 다섯 개 하고 요거는 숨어 있습니다.
한 개는.
<laughs> 요거는 놔두고, 예, 예.
따가야 되지, 뭐, 나도 또 부죽 올라보면 뭐.
예, 야는 딸 때가 됐어요.
요 뭐가 따갔는 것 같아. 요 따갔네. 안 따갔네.
에이, 따갔을 리가 없지. 그럼 야도 따갔지. 예, 야도 따가요. 이 정도 하면, 이 정도 클락하면 꽤나 크는 거기 때문에 곧 따갔으면 이것도 가져갔지.
저 위에 거는, 저건 놔둬야 돼요?
저것도 딸만하면 따야 되는데.
저건 대가리가 조금 더 컸으면 좋겠는데, 야는 제대로 상품이네.
이거 그냥 보지도 안 하고 막 가왔더니만 이상한 자리가 이거 따다.
음. 비닐 자루는 안 되잖아요.
비닐 잤대요.
줄까요?
어, 비닐이 좀, 비닐이 좀 급이 안 나가고.
있어. 예.
좀. 냉동실.
예. 송이가 아직 그 초기라 갖고 송이가 많이 나지 않았 갖고, 어, 그냥, 어, 그냥 보면서 살펴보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시작이니까 뭐 다음 주 되면은 일주일 내로는 많이 날 것 같습니다. 일주일 내로는. 어, 아, 요게 송이라고 하는데 거의 표시가 없습니다. 어, 봐야지. 다른 잡버섯 <laughs> 속았습니다.
아하.
<laughs> 다른 잡버섯이 한 개 나왔습니다. 송이가 참 없습니다. 예, 요, 요 지역도 송이가 많이 나는, 어, 지역, 구역인데, 구역. 어, 살펴보고 계신데 없습니다. 자, 이제 송이 제가 메모한 게 있는데, 어, 다시 거기 있어요? 어,
여기 있어서 요거 달았고, 요거 두 개, 두 개, 세 개, 한 개, 두 개, 요거까지 올라오는 거, 요, 요거까지 올라, 요거 올라온다.
아, 예. 아, 예,
그냥 그거 봐봐. 맞지? 맞지?
예,
맞지? 잘, 그, 안 건드리고.
예. 요, 여기 한 개 하고, 또, 요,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예, 요거 하고, 예, 세 개.
그 옆에 한 개, 요거는, 여기, 여기, 그,
예, 이 송이가 지금 시월 십이일이지만은 여름이 너무 길어 갖고 송이가, 어, 인자부터 이제 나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인데, 어, 십일월 십이일 정도 되면 서리가 오는 그런 시기가 이제 요 지역에는 도래한다 하니까, 실은 송이는 뭐 늦게까지 날 때는 설이 오는 때도 송이가 있습니다.
너무 안,
어, 그렇습니다.
여기, 요거,
예, 어,
우리 아저씨 키워놔.
어, 요것도 또 하나. 요거 먼저 보시갖고, 요거는, 어, 예, 이 정도 피면은 따야 된다고.
따따. 따야 돼. 따야 돼.
어, 예. 뭐, 그저 큰 건 아닌데, 예, 이제 피기 시작하면 따야 됩니다. 예.
어,
송이 이쁘지? 뽀한 게. 그죠?
예.
이러면 이쁘지?
아이고, 예, 예. 제가 이제 메모해 온 게 있는데요. 그 원래 이천이십사 년도 송이가 어, 저 그거 경매된 곳이 전국에 열여섯 곳에서 매일 송이를 어, 입찰을 봅니다. 그 중에서 원래 제일 많은 곳이 그 양양, 어, 여지까지, 어, 시월 십일일까지, 시월 십일까지 이제 누적된 생산량입니다. 이거는 등급하고 관계없이 전체적인 생산량이 이렇게 됩니다. 양양 이천 킬로미터, 고성 천오백 킬로미터, 강릉 일 점 천이백 킬로미터, 삼척 칠백팔십 킬로미터, 인제 오백이십 킬로미터, 저희 영덕에는 이제 백십육 킬로미터. 요게 이제 앞에 많이 하는 건데, 시월 십일, 시월 십이일에 이 정도 되는 거는, 어, 요게 이제 지역적으로, 어, 동해안, 동해안 쪽에, 어, 위쪽으로, 동해안 이쪽으로만 이제 생산되는 것이, 에, 답니다. 그거 다른 곳에 열여섯 개 중에 다 해도 누적했는 게 백 킬로미터도 안 됩니다. 지역마다. <laughs> 그렇게 원래가 송이가 귀하다 보니까 송이 가격이, 예, 엄청 비쌉니다. 일 등, 일 등급이 키로에 뭐 칠십만 원 정도 하기도 하고, 뭐 팔십만 원, 뭐 이렇게 하고, 그래도 이제 소비자들은 그런 건 또 귀한 대로 소비를 해주고 계시고, 우리가 삼 등급으로 먹는 거 이런 것도 뭐 삼십오만 원, 어, 보통 <laughs> 서민들이 먹는다 하는 저등급 그것도 삼십오만 원, 삼십육만 원 이렇게 합니다.
삼십만 원, 백만 원.
어, 그 이제 인터넷에 뭐 조회하면 산림조합인가 이쪽으로 통해 갖고 송이 경매 이런 거, 어, 조회하면 아마 나올 겁니다. 예, 예, 이제 이제 하산하는 중입니다. 어, 작년에는 여기서, 어, 이보다 좀 이른 시, 시기 시월 초, 어, 시월 삼일, 시월 오일, 어, 그 정도 됐는데, 어, 송이가 이제 끝자락 뭐 다 피고 뭐 할 때, 그런데 그 시월 오일 정도 돼 갖고 막 그렇게 찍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그때는 그 시기에도 다 피는 거 찍었었는데, 오늘은 시월 십이일인데 조그맣게 이제 올라오는 것들을 갖다가 찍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 요 산행 중에 여섯 군데 이제 송이를 봤었는데요.
어, 다 이제 새로 올라오는 모양이고, 작년 같으면 그게 다 피는 걸 찍어야 되는데, 예, 원래는 여름산이 길어갖고 계속 <laughs> 말씀드린 게 여름산이 길고 가을산이 늦어갖고 송이가 이제 막 나기 시작을 합니다. 어, 뭐 원래는 그야말로 설이 올 때까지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어, 이제, 어, 이 산행을 이제 거의 마쳐야 되겠습니다. 올라가면서 딱 찍었는데 지금은 내려가는 하상, 하상 과정입니다. 또, 어, 다음 주나 되면은 혹시, 어, 이 산에 또 제대로 많이 올라오면은 한 번 더 찍을 수도 있고, 아무래도 한 번 더 찍지 않을까. 지금이 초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나는 시기가 있을 거니까 이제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이제 송이버섯이 지금 비싼 거는 그만큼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송이 산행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한두 뿌리 보고 그랬는데 아니다. 막 나가 산에 가보니 보니 송이가 안 나는 게 찍으면 되는데 너무, 너무 안 나. 산에 때는 어였나면 또 이렇게 안 났어요. 그러니까 송이를 저 밖에 거 사, 이 킬로그램 사가지고 와가지고 찍었어요. 심어놓고. 그래 촬영했어, 그때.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시커니 땅에 막 꺾어지고.